안녕하세요. Dr.주식의 닥터리입니다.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가지고 왔는데요. 최근 레인보우로보틱스 주가 상승이 매우 좋았죠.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1천억 이상 매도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염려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락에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만약 변동성 눌림목이 온다면 우리한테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제가 영상 길지 않게 주요 내용을 핵심만 뽑아서 5분짜리로 내용 제작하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1초만 시간 내셔서 뭐 돈 들어가고 이런 거 아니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전일 대비해서 마이너스 7%대, 약 8%대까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아까 마이너스 9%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살짝 다시 올라온 모습입니다. 금액적으로 보면 40만 원이 이탈이 되면서 37만 9천 원대가 됐습니다. 자, 한 달간 매매 동향을 보면요. 최근 한 달 동안 매수한 금액을 지금 거의 다 덜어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. 자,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계속 매수를 하다가 외국인들이 왜 이탈을 할까 염려가 좀 되실 겁니다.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외국인 매수세가 1위였어요. 그동안 매수세가 좋았는데 지금 이렇게 덜어내는 모습들은 재료 소멸이라기보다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최근 한 달 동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연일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. 자, 1월장부터 보시면 지금까지 약 100% 상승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 100% 가까운 수익률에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차익 실현을 하는 단기 자금 이탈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만약에 재료 소멸이라든지 앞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가 없었다면 더 많은 물량들이 던져지고 더 많은 하락이 있었을 거예요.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이 보편관세 이슈가 있었고 오늘 오후에는 다음 주부터 많은 국가들에게 상호 관세를 발표한다고 하면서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가 굉장히 부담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게 되고 이 인플레가 올라간다는 것은 금리 하락이 어렵기 때문에 미국 증시도 굉장히 부담이 될 거예요. 그러면서 여전히 관세 이슈에서 자유로운 업종과 섹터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국내 증시는 이제 조선 섹터 있죠. 그리고 에너지 섹터에서도 이제 뭐 LNG 섹터가 있죠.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, AI 인프라가 있죠. 이 AI 데이터 센터는 트럼프가 700조 원을 들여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안에는 또 뭐 반도체도 있고요. 또 양자도 있고 뭐 자율주행부터 해서 뭐 로봇까지 뭐 다 포함돼 있죠. 이 로봇 휴머노이드는 사실 엔비디아, 테슬라, 삼성전자, 현대 뭐 이런 굴지의 기업들이 다 엄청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중국 또한 이번에 딥시크를 공개를 하면서 AI에 대한 발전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미국이 이런 부분들을 이 관세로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두면서 240조 원의 돈을 쏟아붓고 로봇 산업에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하면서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고 했습니다. 지금 현 상황에서 주도주로 갈 수 있는 게 다시 로봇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또 오늘 로봇 섹터들이 다 상승권이죠. 그만큼 레인보우로보틱스 하락은 염려할 부분이 없어 보이고 이 단기 자금에 대한 일시적인 현상으로 좀 보여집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목표가가 한참 남아 있습니다. 70만 원, 80만 원까지도 충분히 보고 있고요. 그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앞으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을 기억하신다면 오늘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. 오히려 너무 고점이라 들어갈 타이밍에 대해서 고민 중이셨다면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당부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오른다고 해서 다 따라 사고 주가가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파는 것만큼 어리석은 짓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투자는 본인이 잘 알고 확실한 것에만 해야 됩니다. 다수의 대중의견에 현혹되지 마시고 본질을 이해하고 본인이 기준을 잡으셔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명확한 근거를 토대로 장을 대응하신다면 분명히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계속되는 이슈들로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많은데 이 변동성보다는 방향성을 더 주목을 하면서 계속 변화되는 정책들에 관해서 제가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테니까요. 제 영상 참고하셔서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직 새내기 유튜버라 영상 제작에 있어서 많이 미흡한 점도 많지만 작은 실수들 좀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바쁘시겠지만 시간 조금만 내주셔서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, 계좌 수익으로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되도록 열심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닥터주식의 닥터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